안녕하세요, 킴제제입니다. 오늘 장비빨 시간에는 집에서 대형 불판을 쓰고 싶었던 분들이 주목해도 괜찮을 제품을 가져왔습니다. 바로 라르츠 듀얼 인덕션인데요. 자, 이 라르츠 듀얼 인덕션은 상판이 세라믹 글라스여서 반사되는 정도가 와, 거울에 가깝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윗부분이 반짝거리는데 옆부분까지 반짝였다면은 와, 싼티 진짜 팍팍 났을 건데, 다행히도 옆부분은 무광 소재를 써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듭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느끼셨어요? 흔히 알던 인덕션의 높이가 아니에요. 뭔가 굉장히 플랫하다는 느낌이 많이 드는데요. 실제 높이는 이십삼 센티미터입니다. 자, 거기다가 옆으로 길게 쭉 펼쳐지니까 더 플랫하다는 느낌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 이런 플랫한 느낌은 식탁 위에 고기 굽는 데 쓰는 용도로도 굉장히 좋은 것으로 보이는데, 사실 이 포인트가 라르츠 인덕션의 핵심입니다. 자, 그리고 이 강화유리 덮개, 이것도 박수 한번 쳐줘야 됩니다. 이걸 왜 박수를 치냐면은, 여러분들이 와이드 팬들을 가장 많이 봤을 때가 언제냐면 엄마들이 추석에 전부치고 생선 구울 때였을 거예요. 자, 추석에 쓰는 그런 생선들은 민어조기 이런 게 커요. 조그만 생선이 아니다 보니까 와이드 팬에다가 놓고 구워야 되는데 기름 튀고 냄새 나니까 엄마들이 그 와이드 팬에다 구우면서 위에 그냥 신문지 같은 거 덮어서 많이 구웠을 거예요. 자, 이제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기본 번들로 이 와이드 팬 뚜껑이 있기 때문에 큰 민어조기 딱 넣고 뚜껑 딱 덮어서 바로 구우시면은 연기도 안 나고 쾌적하게 구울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는 팬입니다. 예뻐도 제품의 핵심은 화력입니다. 불이 약하다면은 아무 소용없는 길쭉이 롱보드 형태의 그런 인덕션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테스트를 해봤어요. 똑같이 물 오백 밀리리터가 끓는 시간을 테스트 해봤고요. 가스버너가 풀 파워로 삼 분대, 라르츠 듀얼 인덕션은 파워 모드로 이 분대, 약 일 분의 갭 차이가 발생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차이는 사실 얼마나 열 손실 없이 내가 원하는 곳에다가 열을 팍팍팍 주냐, 이것 때문에 발생하는 차이인데, 하, 확실하게 인덕션이 우세합니다. 자, 그리고 듀얼답게 좌우 화력 조절을 다이얼을 통해서 할 수 있습니다. 좌측은 칠 단, 우측은 육 단까지 조절이 되는데, 둘 다 최대 화력 사용 시 이천팔백 와트의 전기가 들어가니까 용량이 낮은 멀티탭은 절대 쓰시면 안 됩니다. 집에 불나요. 큰일 납니다.
전기는 많이 들지만 안전사항에 대한 부분은 잘 챙겼습니다. 인덕션에 안되는 냄비를 올리면은 오리창이 뜨면서 가열되지 않는 락도 있고, 그리고 과열이 많이 된다 그럼 자동으로 전원이 차단되는 시스템도 들어있으니 안심하고 쓰셔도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보시면 와이드 모드가 있는데 이건 두 개의 화구를 한 번에 조절할 때 쓰는 기능입니다. 바베큐 모드에 적합하다고 돼 있어서 제가 고기를 직접 구워 봤고요. 와, 이 팬이 일자로 쭉 기니까 고기 올라가는 양이 진짜 장난 아니에요. 이 빼곡하게 고기 얹으면은 한 번에 고기가 엄청나게 많이 나온다는 거거든요. 이 넉넉한 용량, 이 또한 매력이겠네요. 자, 근데 여기 문제가 하나 있었어요. 듀얼 모드는 생각보다 화력이 떨어집니다. 순간적으로 화력을 집중해야 되는 고기를 구울 때는 파워 모드로 왼쪽에서 굽고 오른쪽은 조금 단계를 낮춰서 고기를 식지 않게 하는 게 훨씬 유리할 것 같고요. 아니면은 파워 모드로 양쪽 다 파이팅 넘치게 쓰세요. 디자인과 구성, 특징까지 퀵하게 한번 싹 봤는데요. 과연 이 제품은 장비빨을 세울 수 있는 그런 제품일까요? 여러분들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일까요? 제 대답은 장비빨템으로 추천합니다. 자, 일단 제품을 딱 보면은 이뻐요. 감성이 좋기 때문에 일단 식탁 위에 딱 얹어 놓으면은 왠지 요리가 맛있을 것 같아. 심지어 요리도 더 잘 될 것 같거든. 그거면 끝인 거예요. 다 필요 없어요. 그리고 화력 부분 아까 보셨죠? 물 끓는 속도 자체가 파워 모드로 때리면은 쫙 올라갑니다. 화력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길쭉한 이 와이드 팬이 호환된다는 점, 하, 이게 엄청난 메리트가 되는 부분인데, 제가 고기에 좀 진심이다 보니까 집에서 고기를 먹을 때도 이 판이 작아서 아쉬웠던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캠핑 그리들을 가져와서 막 구웠단 말이에요. 그 그리들을 이 식탁 위에 얹었던 거에 비하면은 와, 이 듀얼 와이드는 진짜 럭셔리한 정도예요. 자, 오늘도 주방용품 장비빨 제대로 한번 세웠고요. 다음에도 장비빨 빵빵하게 세울 수 있는 제품으로 준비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